팔십 대 노모를 모시는 오십 대 딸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사남매 중에 늘 큰 오빠만 챙겼습니다. 학업도 재산도 오빠만 지원해줬고요. 그러다가 오빠네가 미국으로 일어, 일하러 간 뒤에는 그렇게 딸들을 찾으셨습니다. 내가 어리석었다. 딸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이 참 듣기에는 좋았습니다. 그러다 한 달 전부터 어머니 건강이 나빠지자 오빠네가 한국에 들어와서 문지방이 닳도록 닳도록 어머니를 뵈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또 좋아하시면서 역시 아들이 최고다 이러시는 거예요. 아, 저희 자매들은 그게 너무 서운하고 상처입니다. 딸들은 힘들 때만 찾고 팔십 평생 아들만 바라보는 어머니가 너무 밉습니다. 이 괴로운 마음을 어쩌면 좋을까요?
음.
아, 딸밖에 없다라고 하던 엄마가 미국에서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또다시 아들이 최고다!
아, 아들이 최고다!
예.
아, 이거 서운할 수 있죠.
아, 네.
항상 옆에 있는 사람에 대한 귀함을 우리가 잘 몰라요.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여기에는 또 아들과 딸의 문제까지 있어요.
그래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기 이제 저희가 넷이 있는데 그중에 이재용 아나운서가 혼자 남자예요.
아야, 남성이네.
어, 아들들은 모를 겁니다.
네.
이 세상의 모든 후남이들 많이 계실 텐데 사실 우리가 엄마와 함께 살아가며 생애 가족끼리 섭섭한 일들 많이 있죠. 그런데 이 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옛날에 아주 고유한 그 섭섭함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큰오빠만 찾는 엄마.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모든 걸 다 하는데 모른 척하는 엄마. 이런 일종의 배신감 경험이라는 게 이 잘하는 딸들에게는 다 한 마음 한 귀퉁이에 다 있거든요.
음.
엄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엄마가 엄마에게 하는 그 행동이 뭐 어떨지 우리가 여러 자들, 자녀들마다 특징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 분명한 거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어머니는 복이 많은 어머니예요.
네.
어, 맞아요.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사연자 어머니는 본인 아들을 원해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에게 사랑 있는 대로 지극정성으로 키우시고 사랑 듬뿍 또 주시기도 하고 제가 보니 아들이 나쁜 아들이 또 아니에요.
음. 음.
엄마와 뭐 못했다, 엄마한테 어쨌다 이런 얘기도 없는 걸 보니 아들도 괜찮은 아들인데 거기에도 딸들은 더 괜찮은 딸들을 뒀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들이 미국 가 있을 동안에 그냥 엄마 어떻게 하면 좀 괜찮게 모실까 정말 애를 쓰면서 엄마를 위해서 마음의 투자와 물리적 투자 이런 것들을 다 한 거거든요. 제가 볼 때 이 엄마에 대한 섭섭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엄마 자체 이분은 생애를 살아가며 참 복받은 분이다.
음.
아들도 딸도 있지만 특별히 딸들을 통해서 복을 많이 받은 분이다. 먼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리고 아마 느끼실 거예요. 옛날 그 시절에는 대학을 갈 수 있게끔 지원받은 것도 큰오빠,
음,
아.
재산 물려받는 것도 큰오빠, 차별받고 서러움 받는 건 딸이야.
그렇죠.
네.
진짜 그거 아실 거예요, 아마.
음.
네. 근데 어린 시절에 이렇게 딸이라는 이유로 차별을 받았어도 나이가 들면 늘 부모는 좀 뭘 짠한 마음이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엄마를 그렇게 챙기고 찾아뵙고 잘하는 딸들이 많은데 왜 그 시절에는 그렇게 아들만
음. 아들만 챙겼을까
음.
키웠을까요?
진짜.
뭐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어, 이거는 시대가 비극을 만든 것이다. 시대가 섭섭함을 만드는 것이다.
음.
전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를테면 우리가 그때 당시에 엄마들에게 장남, 아들은 무슨 뜻인가? 아들을 내가 낳아야지만 내 가문이 유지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나의 미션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음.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아들을 잘 키워서 세상에 보란 듯이 내놓게 되면 그게 나의 열매이고 성취이고 내 있어서 내 생에 있어서의 자부심이고 그러니까 아들은 나의 심장 같은 겁니다.
음.
와.
그러니 딸들이 볼 땐 굉장히 섭섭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대 더군다나 이십일 세기 들어서까지 왜 이러시나 싶겠으나 지금의 어머니들은 이십 세기의 심정으로, 이십 세기의 성장으로, 이십 세기의 관념으로 오랫동안 살았던 분들이라 저는 이걸 일련의 시대의 그루밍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되게 아쉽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머니는 이것을 통하여 가문의 미션도 성취하시고 내 개인의 미션도 성취하신 거예요.
음. 음.
그러니 이걸 통해서 어머니는 희노애락을 여기에서 찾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 보니 아들에 대한 투자를 더 많이 하셨던 것이고 상대적으로 딸들에 대한 투자는 거기에 비해서는 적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 그래도 섭섭하네요.
<laughs>
그럼요. 서운하죠.
음.
그 딸을 보는 어머니의 마음도 짠했을 거예요.
음.
아들, 딸 뭐 다 사랑하는 자식이지만 그 딸은 시집 간다.
네.
음.
키워서 다른 집으로 보내버리는.
음.
그래서 내 운명처럼 될 것 같아서 더 짠하고 이랬을 텐데 아들은 머무르면서 이 집안을 살려야 된다는 그런 강박 같은 게 있었을 것도 같고 말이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살아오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자식들이 여럿이 있으면 그중에 어느 자식 하나 안 예쁜 자식 없고 안 아픈 자식 없다 그러지만 더 예쁜 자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또 그리고 조금 미우, 밉살스러운 그 자식도 있긴 있거든요.
음.
근데 분명한 건 이 어머니에게는 몇 가지 이 살아가면서 아쉬운 점도 있고 기쁜 점도 있겠지만 아쉬운 점은 내가 내 딸들을 더 애써주지 못한 점이 있겠으나 또 기쁜 점은 내 아들이 있다는 점이 이 어머니에겐 좀 기쁜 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그런 생각이 들면 딸들과 아들은 뭐 아들은 잘 모르겠지만 딸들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 평생의 인생의 주제가 생의 주제가 내 엄마에게 아들보다 인정받는 것.
음.
인정투쟁이라고 보통 이렇게 부르거든요.
음.
모든 밑에 곧 어떤 조직이 있을 때 보스하고 그 밑에 직원들이 있을 때 직원들 사이에서도 인정 경쟁이 벌어지는 것처럼 부모 그리고 그 자식들 간에도 인정투쟁이 벌어집니다.
맞아요.
거기에 질투도 나오고 서러움도 나오고 억울함도 나오고 이런 과정에 내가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까가 생의 주제가 되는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그중에 하나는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너무 안쪽으로만 쓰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로는 만일 내가 노력한 만큼 그 열매가 나에게 오지 않는 경우에는 속상함이 이룰 데가 없고 이걸 우리가 또 다른 말로 배신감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섭섭함은 때로는 고통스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음. 음.
다른 한편 저 이런 말씀은 좀 드리고 싶어요. 이 딸들이 섭섭할진 모르겠지만 자식으로서의 역할은 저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 내가 충분한 인정을 받지 못했다 하더라도 자식의 역할, 자식의 도리라는 게 있다면 저는 이 딸들은 원 없이 했다, 그리고 잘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자식으로서의 여러분들의 역할은 대단히 훌륭했다, 이 말씀 드립니다.
진짜 그 원 없이 했어요. 딸이 이렇게 엄마한테 극진히 모셨어.
그렇죠.
근데 아들내가 미국에서 딱 들어오자마자 전세가 역전돼 버렸잖아.
음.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맞아.
음.
네, 어머니께 좀 한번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엄마, 저 이렇게 노력했고 저희 딸들 이렇게 애썼습니다.
음.
오빠한테 그렇게 하시는 거 저 사실 좀 섭섭해요.
서운하다. 음.
안다고 하더라도 이 섭섭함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럼 어머니가 또 그러실 거예요.
네.
미안하다. 왜냐하면 또 딸하고 있을 때는 니들이 최고다.
음.
또 아들이 오니까 또 아들이 최고다 하실 때는 마음이 또 왔다 갔다 하시는 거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럴 때 이런 분들은 엄마 섭섭합니다. 그러면 또 미안하다 이렇게 또 사과를 하실 분이거든요. 한 번쯤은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듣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어머니께 가끔 던지세요.
음.
엄마, 이런 딸 없습니다. 엄마, 우리 딸들 같은 사람들 없어요.
음.
엄마, 오빠보단 우리가 잘하는 거야. 꼭 기억해 주세요. 꼭 이렇게 마치 우리의 공로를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알아주지 않으면 억지로라도 좀 해야 되는 거고요.
음. 맞아. 맞아.
제가 단적으로 좀 하나 말씀드리자면 어머니께는 우리 딸들이 아쉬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딸들 우리 자신에게는 아쉬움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저희 솔루션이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다음.